님이 그런 것도 알려줘요.
아이들의 겨울방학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네.
스케이트장에 가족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여행 가고 싶어요.
그쵸?
가족들이랑 추억을 많이 쌓고 싶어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해외여행을 가장 많이 떠나는 시기가 바로 방학 기간이라는데요.
지금 나를 봐! 여행 가잖아!
어디로 갈까?
사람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해외여행지는 어디일까요? 3위는 호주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레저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는데요.
네가 가라.
하와이.
하와이.
예.
장동건도 추천한 이곳 하와이가
가고
아, 하와이 가고
2위를
싶네요.
싶어요. 예.
차지했습니다.
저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예, 가고 싶네요.
쇼핑, 레저, 휴양을 모두 즐길 수 있어서 신혼부부들이 선택한 최고의 신혼여행지이기도 합니다.
제가 가고 싶네요. 예.
대망의 1위는 바로 프랑스. 프랑스는 낭만과 예술의 도시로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았는데요. 그중 파리는 세계 관광객 방문수 1위라고 하네요. 하지만 하루 여행 경비만 약 55만 원에 이르는 비싼 물가 때문에 숙박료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오, 비싸네요.
그렇다면 파리 중심지의 호텔 가격은 얼마나 할까요? 바닥 전체에 깔린 대리석과 넓은 욕실 안에 갖춰진 스파 욕조,
아, 여긴
이렇게 생겼군요.
그리고 장식품 하나하나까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이곳. 이 스위트룸의 하루 숙박료는 무려 3,400만 원이라고
너무 비싼 데를 찾아가셨어요.
아유, 못 가요.
합니다. 하지만 탁 트인 파리 전경을 보고 있으면 비싼 숙박료가 아깝지 않겠죠?
아니요, 아까워요. 3,400만 원은 아까워요.
해외여행 평균 금액 1인당 228만 원인데요. 해외여행 경비 중 숙박료만큼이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 바로 항공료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항공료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 수수료 없는 항공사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예약하시는 것이 좋고요. 항공권이 비싼 목요일을 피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드디어 가족여행을 떠났습니다.
해외만큼이나 국내에도 좋은 여행지가 많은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국내 여행지도 알아봤습니다. 3위는 10.5%의 경상남도가 차지했고요. 2위는 11% 전라남도, 그리고 1위는 강원도가 20.3%로 국내에서 가장 가고 싶은 여행지로 뽑혔습니다. 특히 겨울 대표 스포츠인 스키장이 밀집되어 있어서 12월 방문객이 가장 많다는 강원도.
여행지 선택 시 놀거리만큼 중요한 게 또 있다고요?
아무래도 겨울이니까 숙박시설 먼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눈 오는 날 스파나 온천 같은 따뜻한 곳에서 보내고 싶어요.
럭셔리한 호텔에서 편하게 보내고 싶어요.
겨울방학에 맞춰 호텔들도 저렴한 가족 패키지 상품을 내놓고는 있지만 여전히 부담스러운 가격이 고민이시라면 걱정은 그만하세요. 여기 최고급 호텔 부럽지 않은 숙박시설이 있습니다. 이국적인 분위기로 뮤직비디오의 배경이 되기도 한 곳이라는데요. 겨울엔 물이 얼어 이렇게 얼음 썰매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와!
아빠랑 노는 거 좋아해요.
그렇다면 하룻밤 숙박료 얼마일까요?
뭐 할인 행사 해가지고 21만 원, 애들 뭐 추가 비용 10,000원씩 해가지고 23만 원에 왔습니다. 막내는 공짜고요.
그래도 다섯 식구에 여기서 썰매도 타고 스파도 하고 그다음에 조식까지 나오니까 엄청 저렴한 거죠.
가족들이 편안히 쉴 수 있는 실내는 수제로 제작한 원목 가구들로 채워져 있어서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였는데요. 신나게 놀고 난 후 따뜻하게 몸을 녹일 수 있는 스파는 기본. 주변 경관을 보며 휴양할 수 있는 노천탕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른 곳도 소개해드릴게요. 마치 동화 속 겨울왕국이 떠오르는 이곳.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아이들은 자연이 만든 눈썰매장에서 추위도 잊은 채 썰매 타기에 푹 빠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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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합니다.
아이들의 마음을 빼앗은 또 한 가지 아기자기한 캐릭터로 꾸며진 방인데요. 각종 장난감도 구비되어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다고 합니다. 이곳의 하루 숙박료는 그렇다면 과연 얼마일까요?
12만 9천 원. 동물농장도 있어서 동물도 볼 수 있고 여기 눈썰매도 탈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술 체험도, 마술도 볼 수 있고.
동물에게 직접 먹이를 주는 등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체험 활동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겨울방학 아이들과 가족여행 잘만 찾아보면 알뜰하게 다녀올 수 있겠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연말 보내세요.